잘 갔다 왔어. 잘 듣고 갑니다.
네.
애들도 좀 봐. 하셨어요?
네.
이야기 한번 해야지.
제일 좋아하네.
<laughs>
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
이런 윤덕화 집사는 뽀뽀도 하던데.
아, 왜 이러세요?
<laughs>
왜 이러세요? 진짜 없어요. 에이, 진짜 왜 이러세요?
아이고.
눈 좀 부었는지 봅시다.
아, <laughs>
얼굴 좀 보여야지.
아이.
저 때문에 귀가 남으셔가지고. 많이 울고 왔어? 나 그럼요.
<laughs> 많이 울고 왔어?
울어야지 되겠어. 아, 감사합니다.
추워. 얼른 들어가, 얼른 들어가.
네.
애들도 다 들어가.
Yeah, Miso, your mommy's home. Your mommy's home, Songy. Woo! Finally.